자, Leave. Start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, 구습님. 어, 뭐야. 아이템. 없어. 세이브. 어, 뭔가 있는데? 낡은 랜턴을 얻었다. 오, 어? 뭐야? 일본어? 국화다. 안은 비어있다. 응? 웬 일본어? 뭐야 이게? 어? 어, 열쇠. 책장엔 열쇠가 있었다. 이거 일부러 연출한 거예요? 이거, 그거 시프트 필요가 없네. 뭐야? 응? 그가 날 기다리고 있다. 아, 삼월 십이일 여동생이 소란을 일으켰다. 나 때문이라고 한다. 삼월 십칠일 또다. 이십일 귀찮은 녀석이네 정말. 이십오일 여동생이 날 정말 힘들게 한다. 친구에게 말하자 장난인 줄 안다. 삼십일 부모님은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. 삼십일일 사월 이일 삼일 사일. 응? 아, 이거 창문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? 응? 왜요? 사일 왜요? 응? 뭐야 이게? 테이프로 밀봉된 상자다. 이걸 넣으려면 날카로운 것이 필요할 것 같다. 그저 책들이 있다. 그저 책들이 있다. 국화다. 아무것도 없고 안에는 비어있고 낡은 랜턴. 나 죽었다. 어? 응? 일단 저거는 원래 아까나, 아까나였을 것 같으니까 켜지지 않는다. 뭐야? 어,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구나. 오케이. 좋았어. 뭐야 여긴? 얘 집이야? 어? 뭐야? 뭐야? 뭔 소리야? 열리지 않는다. 어, 뭐야? 인형이다. 맨손으로는 힘들겠는데 날카로운 게 필요할 것 같아. 그리고 이 소리 뭐야? 아까 나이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
뭐지 이 소리? 엄마야! 뭐야? 사다리 여기 안 쓰는 거 아니었어? 왜 이거 띵 소리, 끼기 소리가 나는 거지? 일단 사다리가 어디 필요한지 보고. 붉은 손자국이 찍혀있다. 사다리가 어디서 필요할지 보고 해야겠다. 커터칼 소리구나. 이쪽은 예, 밖에서 뺄 것 같으니까 그냥 일단은 어디서 쓰는지. 뭐야 이게? 여기가 어디요? 뭐야 이거? 접착제가 놓여있다. 접착제를 받았음. 불 켤 수 있나? 켜지지 않는다. 씨발. 음, 음, 비춰지지 않는다. 뭐야? 그저 책들이 있다. 이게 얘가 그 여동생인가? 그저 책들이 있다. 여기 안쪽에 또 문이 있는 것 같아. 뭐야? 그가 날 기다리고 있다. 아, 또 창문이구나 이거. 그러면 저기, 저기로 사다리를 끌고 와야 된다는 소리네. 어, 커터칼 소리. 소름 끼쳐. 근데 여기서만 왜 커터칼 소리가 나는 거지? 쩐당. 사다리를 가져가서 여기 끌고 가서 여기다 집어넣고. 서랍 위에요? 서랍 위에 써봤어요. 근데 안 되더라고요. 저번에 서랍 위에 쓰는 거 매드파더에서 한번 낚인 이후로, 낚인 게 아니라 그 이후로 서랍 위는 꼼꼼히 보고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열쇠다. Hi. 반쪽의 열쇠. <laughs> 이거, 이건 이제 못 쓴다는 거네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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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난 책 읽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. 여기 문 안 열려? 아, 아까 나이 아니네. 이번엔 또 이상한 소리 나. 비춰지지 않는다. 어, 얘, 내가 안 비춰. 더, 면도칼이다. 뭐야, 이게? 깨졌다. 거울이 깨져있다. 그니까 얘는 일단 죽었다는 거 아니야. 그래서 면도칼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있나? 저기가 자비, 자기 집인지는 모르겠어요. 어, 뭐야 이게? 어. 상자 안엔 절반의 열쇠가 있었다. 오, 이거 분위기도 확, 바, 확 달라지네? 오, 잘 만들었다, 이거. 크, 역시 구습님. 이것도 뭐 달라지겠지? 안 달라지네? 면도칼로. 그거. 으, 으, 피. 인형의 머리 조각을 얻었다. 뭐 이게? 날이 좀 상했네. 국화다. 이월 이십사일. 새 아버지가 왔다. 새 언니가 생겼다. 화난다. 부모 따윈 없었으면. 어떻게 해야 누나라는 언니를 쫓아낼 수 있을까? 뭔 소리야? 삼월 오일. 자기 어머니의 유품을 보물처럼 가지고 있어. 괴롭혀도 괴롭혀도 포기하지 않는다. 끈질기네. 이십팔 년. 이십, 아, 이십팔, <laughs> 이십팔 일. 그년을 쫓아낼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. 뭐야? 응? 뭐야? 어, 손, 손, 손. 와! 이런 거였군. 개징그럽게 생겼네!
쫓아오니? 이십팔 일. 귀신 있는 거 아님? 어? 어? 바뀌었어. 여기도 분위기 바뀌었어. 어? 문이 아, 뭐야? 어? 들어가면 안 됐나봐. 와! 잘 만들었다. 여기 화장실이었지. 여긴 달라진 게 없네. 깨져있다. 응? 여기 뭔가 생긴 거 아닌가? 아닌구나. 아니구나. 뭐 여기는 그냥 똑같고. 뭐야 여기. 문 안 열, 안 열려? 열쇠가 필요할 것 같다. 접착제를 사용해야지. 아, 잠깐만. 열쇠를 합쳤다. 이걸로 내려갈 수 있겠네. 얘가 동생이거나 아니면은 얘가 언니겠지? 이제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. 뭐야?